안녕하세요, 언희TV 언입니다. 최근에도 비엠더블유가 또 핫합니다. 진짜 말 그대로 진짜 지금 핫합니다. 비엠더블유가 불이 났죠. 제 기억으로는 한 사 년 전? 이천십구 년? 이천이십 년도쯤에? 아, 이천십팔 년? 이천십구 년도에서 이십 년도 사이에 아, 오 시리즈였던 걸로 기억하는데 불이 나서 좀 한동안 기피되는 그런 현상이 있었어요. 실제로 중고차 값에도 좀 영향을 줬던 것도 있고 많은 매물이 쏟아져 나왔고 좀 비엠더블유에 대해서 사람들이 안 좋게 생각하게 된 것 중에 하나가 또 됐었죠. 제가 그때 기억나는 게 삼 시리즈 삼이공디를 산 지가 얼마 안 됐을 텐데 케이비 다이렉트 자동차 보험을 들려고 가격 산정을 하고 가입을 누르니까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고객센터에 전화를 하래요. 왜 안 되는지 알고 싶으면. 뭐 전화를 해보니까 비엠더블유가 그 <laughs> 실제로 그 상담원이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상담원이 그렇게 얘기를 해주셨습니다. 불이 나가지고 안 받아준대요, 보험을, 보험사에서. 그래서 지금 그때 현대해상으로 <laughs> 들었던 기억이 있는데 무튼 그런 일도 있었고, 한동안 비엠더블유를 지하주차장에서 이제 상가에서 안 받아준 적도 있었고, 뭐 타워 주차장에서도 안 받아준 적도 있었죠. 그래서 한 그게 한 일 년 정도 갔던 것 같은데 그 이후로는 좀 좋아, 잠잠해졌던 것 같아요. 그 당시에 기억이 났던 게 그 실제로 화재가 났던 차량의 차주분이 제대로 된 보상을 받지 못했다, 그런 기사가 기억이 남아요. 그래서 그런 일이 벌어지면 중고차 값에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어요. 특히나 중고차는 사람들의 그 수요와 공급에 의해서 굉장히 가격이 좌지우지 되는데 수요에 비해 공급이 많아지면 당연히 가격이 내려가겠죠. 삼 시리즈, 오 시리즈 불문하고 비엠더블유 계속해서 디젤 쪽에서도 특히나 화재가 좀 나는 걸로 제가 아는데 디젤 값이 점점 내려갈 거예요. 그래서 아마 그래서 피해를 입으신 분들은 속이 상할 것 같아요. 속이 상하겠지만 어쨌든 새로운 차를 사는 사람한테 있어서 어차피 그 대수가 많지는 않아서 퍼센테이지 자체가 굉장히 작아요. 불난 게 뭐 지금 돌아다니는 비엠더블유가 엄청나게 많고 디젤이 얼마나 많겠습니까? 근데 그 중에서 뭐 몇 대 불나는 거 가지고 큰 문제는 없겠다고 생각하지만 실제로 당해보면 작은 문제가 아니거든. 퍼센티지 요런 게 상관없이 내가 되면 또 다른 얘기잖아요. 근데 뭐 어찌됐든 그 자체 퍼센티지는 낮아서 많은 차들이 그렇게 되진 않을 거지만 아무래도 비엠더블유가 이번에 좀 빨리빨리 대처를 하지 않으면 좀 지금 안 그래도 비엠더블유 디젤이 차값이 많이 내려가고 있는데 더 내려가진 않을까 좀 걱정이 되기도 하고, 반대로 이제 그런 거에 크게 신경 안 쓰고 비엠더블유 삼 시리즈나 오 시리즈를 고려하셨던 분들한테는 좀 어떻게 보면 또 그렇게 기회라고 하긴 좀 그런 표현인 것 같고 좋은 가격에 살 수 있는 매물들이 좀 나올 것 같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어서 오늘은 그래서 삼 시리즈 오랜만에 엔카에서 좀 괜찮은 상태의 삼 시리즈를 볼 건데 가격대가 진짜 많이 떨어진 삼이공 디젤 위주로 보겠습니다. 그 전에 이제 비엠더블유 이번에 화재가 어떤 일이 일어났었는지 한번 같이 보도록 할게요. 일단 네이버에 비엠더블유 화재, 아무런 존재 없이 제이티비씨에서, 제이티비씨에서 나오고 아무런 존재 없이 비엠더블유 활활, 책임은 왜 소비자가 지나. 저 오 분 만에 비엠더블유 차량에서 불이 났다고 합니다. 어, 비엠더블유 엑스포 엠사십아이, 어, 나름 고성능 모델이죠. M이 붙었으니까. 지난해 칠월 이십오일 날 일어났던 일이고, 어, 무려 한 삼, 사 년밖에 안 되는 이만 삼천 킬로미터 된 차가 불이 났고 비엠더블유는 보상은 안 해줬다고 합니다. 그리고 오월 일월에 비엠더블유 오이공디에서 불이 났고 십칠 년식, 십사 년식으로 각각 주행거리가 삼만 오천, 육만 천, 그렇게 많이 탄 차들은 아니죠. 그리고 요것들이 이제 배기가스 재순환 장치 이지알 리콜을 한번 했었어요. 저도 받았고요. 이것들로 인해서 화재가 났다고 하여서 요거를 리콜을 했었는데 참 이게 됐는데도 불구하고 이런 일이 일어났습니다. 아래 내용은 그냥 대략 보면 특수한 상황에서 일어난 일이고 제조사 쪽에서는 결함이 없었기 때문에 보상이 안 됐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차주분들은 개인이 들어놓은 이제 보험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 자차 보험 처리를 했다고 해요. 뭐 처벌 받은 사람도 없고 대신에 뭐 제이티비씨 꼭 이런 거 있잖아요. 그 취재가 시작되자 뭐 그 연락 오고 뭐 이랬다는 거. 그래서 <laughs> 여기서도 이제 비엠더블유 오이공디 차주분들한테는 취재가 시작된 이후 비엠더블유에서 자차 처리를 한 만큼만 비용을 보상해주겠다. 근데 이거 자차 처리를 했다는 거는 잔존 잠가, 감가액을 막 제외하고 그렇게 많이 받지는 못할 거예요. 그래서 이 차주분은 중고차 값만큼은 받아야 될 것 같다면 거부해버렸다고 합니다. 어, 상남자시네요. 어, 니들이 주는 돈 필요 없어. 뭐 돈 다 줄 거 아니면 그냥 주지 마. 이렇게 해서 그냥 안 받아버렸다고 하십니다. 그렇습니다. 참 이런 일이 한두 푼 한 차도 아니고 나름 그래도 오 시리즈 엑스포 엠사십아이, 오이공디 요런 차들이 희소한 차들도 아니고 그리고 굉장히 좀 고가의, 나름 고가의 차잖아요. 사실상 일어나면 안 되는 일인 것 같아요. 타고 있질 않아가지고 이렇게 그냥 좀 돈으로 해결할 수 있는 일어난, 일이 일어난 건데, 만약에 내가 타고 있다거나 진짜 위험한 상황이 됐을 때는 큰 문제가 될 수 있었겠죠. 이거는 저도 이제 비엠더블유를 타는 사람으로서 비엠더블유 진짜 좋아하고 앞으로도 뭐 그렇다고 해서 삼 시리즈를 팔 일은 없겠지만 이거는 좀 빨리 비엠더블유에서 문제점을 찾아가지고 리콜을 하거나 아니면 대대적으로 뭐 사과를 하든지 해서, 아니면 이 책, 이 책임 소지를 이번에 회피하지 말고, 좀 우리나라의 자동차 회사의 문제점인 것 같은데 항상 그 피해자들 보고 사실 입증하라고 하잖아요. 그게 사실 한 개인이 어떻게 그걸 할 수 있을, 수 있을까도 저는 좀 모르겠거든요. 그럼 보면 비엠더블유 이번 기회에 좀 확실하게 보상 처리를 하고 좀 사과도 하고 이러면서 과거에 좀 안 좋은 이미지들을 오히려 전화위복 삼아서 바꿔야 될 기회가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아무쪼록 원활하게 피해를 입으신 분들이 좀 빠르게 회복이 됐으면 좋겠고, 비엠더블유도 빨리 처리를 해야겠죠. 말씀드렸다시피 그래서 무슨 무조건 개꿀이다 요렇다기보다는 어, 차를 살 계획이 있었는데 뭐 요런 일이 일어났다고 해서 굳이 삼 시리즈를 안 산다거나 오 시리즈를 안 산다거나 그럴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근데 다만 아무래도 이런 일이 일어나면 전체 브랜드의 타격이 받고, 이번에 또 불난 차가 오 시리즈잖아요. 그러면 아무래도 오 시리즈는 더 가격이 떨어질 거고, 그건 이제 무조건 삼 시리즈에도 영향이 갑니다. 어쨌든 조금만 차를 알아보면 비엠더블유 삼 시리즈나 오 시리즈나 뭐 일 시리즈나 뭐 칠 시리즈를 제외하고서는 대부분 다 디젤은 비사칠 엔진을 쓰고 있어요. 가솔린도 몇 년째 똑같은 엔진 쓰고 있고, 고성능 모델로 가지 않는 한은 대동소이한 엔진들을 쓰고 엔진룸 구조라든지 공유를 하거든요. 그래서 어떤 차라고 해서 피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가격이 떨어질 건데, 아무래도 계속 디젤에 대한 사람들의 거부감이 늘다 보면 결국엔 또 이 디젤 값이 더 내려가겠죠. 근데 말씀드렸다시피 그렇다고 해서 안 살 필요는 없을 것 같고, 그냥 조금 더 떨어진 가격에 살 수가 있을 것 같다, 이렇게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오랜만에 그래서 이제 삼 시리즈의 중고차를 볼 텐데요. 십팔 년식 이하부터는 사실 이번에는 제외를 했어요. 저는 이제 벌써 산 지가 거의 사 년 차가 되, 사 년 차고 이천이십 년도에 샀으니까 어, 꽤 오래 사, 오래전에 샀죠. 그 당시에 십육 년식을 샀으니까 한 사 년에서 오 년 지난 차를 산 거죠. 그래서 나름 잘 타고 있는데, 아무래도 지금 십육 년식, 십칠 년식을 사라고 하면 좀 오래된 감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육, 칠 년 차면 사실 자동차가 키로수가 어느 정도 있다 보면 어느 정도부터는 좀 정비할 부분도 생길거니와 그런 리스크는 굳이 감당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가격 차이가 그렇게 크지도 않기 때문에 한 백만 원, 이백만 원이면 차라리 더 주고 십팔 년식 이후부터 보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어, 그렇다고 해서 제가 막 타는, 어, 뭐 이상한 상태 안 좋은 차를 소개시켜드리진 않을 거예요. 왜냐면 제가 뭐 최근 영상을 보신 분들 알게, 아시겠지만 젠쿱을 샀고 어, 그 젠쿱은 사실 그렇게 큰 고민을 하지 않았어요. 젠쿱을, 젠쿱 자체의 이 차에 대한 고민은 오래 해왔지만 매물에 대한 고민을 그렇게 크게 안 했습니다. 왜냐면 어차피 제 메인 차가 있고 세컨 카로 좀 즐기기 위해 탄 거기, 산 거기 때문에 그 차가 좀 수리기간이 오래 길어지곤 있지만, 그렇다고 해서 일상생활에 뭐 지장이 있는 부분도 아니고 국산차다 보니까 정비에 대해서 딱히 부담이 느껴지지 않기 때문에 그렇지, 어, 이런 보증 끝난 삼 시리즈 뭐 중고차, 외제차들은 좀 메인카로 운용하게 될 경우에 진짜 잘 보고 사야 됩니다. 이거는 잘못 샀다가는 중고차 보증보험으로 된다고 하더라도 당장 타야 되는 상황에서 못 탈 수도 있어요. 그래서 메인차를 고르실 때는 어, 젠쿱 같은 거 살 때랑은 훨씬 더 다르게 좀 자세히 잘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바로 비엠더블유 삼이공 디 가솔린은 보지 않겠습니다. 뭐 이번 가솔린은 뭐 가격이 잘 떨어지지 않거니와 워낙에 인기가 많기 때문에 이런 이슈로 인해서 바로바로 이제 가격 반영은 되지 않을 거예요. 그래서 가솔린은 조금 더 나중에도 보도록 하고 디젤부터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볼 차는 이 차입니다. 요거는 이제 완전 삼이공 디 깡통 중에 깡통, 아무런 옵션이 들어가지 않은 깡통인데요. 왜 제가 깡통을 추천을 하냐면 사실 가격 때문이죠. 진짜 가성비만 놓고 본다, 진짜 최고 가성비를 따지겠다고 하면 사실 깡통만큼 좋은 차는 없습니다. 어, 수입차의 경우에도 뭐 국산차, 외제차 할 것 없이 옵션이 들어가면 옵션이 들어갈수록 비싸지는 건 마찬가지고, 특히나 삼 시리즈 같은 경우는 예를 들어 트림별로 좀 가격 차이가 좀 있는 편이에요. 지칠공도 스포츠 패키지 들어가면 한 백만 원, 이백만 원 뛰듯이 삼 시리즈도 똑같습니다. 일반 깡통하고 M스포츠 들어간 거는 그 정도 가격의 차이가 나요. 그래서 내가 정말 삼 시리즈를 한번 느껴보고 싶고 이번 기회에 좀 저렴하게 한번 엔트리카로서 도전을 해보겠다 하면 사실 전 깡통을 추천드리는 편이긴 합니다. 뭐 굳이 제가 한 삼, 사 년 타보니까 삼 시리즈 그냥 깡통만으로도 충분히 스포티하고 뭐 fun driving과 패밀리카와 뭐 준중형과 중형 사이에 좀 조화롭게 타겠다는 사람들이 많이 삼이공 디젤, 삼이공 디 M스포츠를 택하는 것 같고, 어쨌든 삼이공 디 타가지고 내가 뭔가 아쉬운 게 있으면 나중 가서 뭐 하나하나 바꿀 수 있어요. 삼이공 디 M스포츠라고 해서 뭐 엔진이 다르거나 뭐 엄청나게 큰 기능이 들어가 있는 게 아니고 뭐 서스펜션 세팅, 휠, 범퍼 <laughs> 꽤 많이 바뀌긴 하네요. 최고 가성비를 따지자면 그래서 깡통이 제일 쌉니다. 깡통부터 볼 거고, 흰색들 많이 좋아하시니까 또 흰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사실 뭐 저는 삼 시리즈 소개할 때마다 말씀드리는 건데 요런 흰색보다는 좀 색깔이 있는 거를 추구하긴 합니다. 좀 뭔가 좀 더 이 캐릭터 라인이랑 잘 맞는다고 해야 될까요? 그런 색깔들이, 색깔들이 이런 흰색을 좀 우아하고 좀, 좀 곡선이 많은 그런 차에 어울리지 않나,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그래서 어쨌든 근데 어쨌든 흰색 좋아하시는 분들 많으시니까 가져왔고, 흰색도 흰색 나름대로 멋은 있으니까 완전 깡통이고, 어, 이제 깡통이라기보다 완전 순정이고 어떤 것도 튜닝하지 않았어요. 제가 삼 시리즈 이제 구입하실 때 가장 먼저 시작하는 필터링이 있다고 했죠. 바로 그릴 튜닝입니다. 그릴도 그냥 기본적인 요게 은, 원래 은색이에요. 은색인데 까만색으로 바꾼 게 아니고 M 색깔이 들어간 게 있어요. 이 M 그릴 튜닝 돼 있는 거는 살짝 위험하긴 합니다. 그건 이제 완전 애프터 시장에서 구한 거거든요. 순정에서 그런, 나-, 그런 모델은 나오지 않아요. 순정에서 그런 그릴이 안 나오는데 요거를 바꿨다 그러면 조금은 젊으신 분들이 더 탔다. 그래서 조금은 차를 이게 좀 편향적이긴 한데요. 그래도 그런 경향이 좀 있을 수 있으니까 굳이 그런 리스크를 차 하나 사는데 감당할 필요는 없겠죠. 이건 뭐 M 범퍼, 뭐 휠 그런 건 전혀 튜닝되어 있지 않은 완전 순정 차였고요. 뭐 볼 게 딱히 없습니다. 그냥 전형적인 삼 시리즈고 삼 시리즈 디젤입니다. 순정 타이어는 아닌 것 같죠. 아무래도 칠만에서 구만 정도 탔으니까 한두 번은 갈지 않았을까 생각이 듭니다. 사계절 타이어로 끼신 것 같고 잘 안 보입니다. 그래서 뭐 엔진룸에서 딱히 볼 건 없고, 이거는 깡통인데 깡통이 아니에요. 이 차분은 깡통인데 깡통이 아닌 게 십육 년식까지는 에이치유디 말고는 뭐 옵션이라는 게 없거든요. 뭐 크루즈도 자동 크루즈도 없고, 그런데 여기 보니까 요 차로 유지 장치가 돼 있네요. 차로 유지 장치가 되는 것 같고, 이 라인 벗어났을 때 울리는 그 정도 기능이 있는 것 같고, 이 디지털 클러스터에서 볼 거는 그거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다른 건 똑같고요. 그래서 뭐 이건 진짜 뻔하기 때문에 제가 그냥 보, 보면 바로 알 정도입니다. 버스 핸들 똑같고요. 핸들 튜닝이나 이런 거는 전혀 하시지 않았어요. 그래서 깔끔하게 그냥 차를 타신 분 같습니다. 어, 여기 보면 있네. 이 두 개가 옵션이 추가되어 있네요. 이게 확실히 연식이 높아지다 보면 요런 또 혜택을 얻을 수가 있더라고요. 차로 유지 장치, 뭐 차선 보조 장치, 요거 두 개의 기능인 것 같아요. 일단 근데 있으면 좋죠. 저라면 끄고 다닐 것 같습니다만 요런 거를 또 운전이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이나 뭐 그러신 분들은 좋아하십니다. 이 차는 그래서 보험 이력이, 음, 사실 일 회 변경이 있어요. 일 회 변경이 있는데, 그래서 요런 부위에 타격이 있었어요. 타격이 있었는데 제가 이번에 도어 고쳤었잖아요. 그걸 이제 만약에 보증기간이나 내 차 보험 수리가 되면 굳이 저처럼 싸게 할 필요는 없죠. 그래서 요거 요쪽에 타격이 있어요. 사실 뭐 요 정도 가-, 가격이 나와 있는데, 제가 이번에 칠십만 원짜리 마티즈 그거 뒤에서 바-, 받쳐가지고 범퍼 수리를 했을 때 백삼십만 원이 나왔거든요. 공칠 년식 마티즈. 그런 거 보면 그냥 요 정도는 진짜 요 비엠더블유 삼 시리즈가 이백육십만 원 나왔다. 요거는 이제 납득할 만한 가격입니다. 납득할 만한 가격이니까 총 가격이 보면 막 오, 어, 구백구십만 원? 백팔십만 원? 이거 무슨 일 있었던 거 아니야 하는데 사실 별거 아니었을 확률이 높아요. 이 라이트 하나 정도? 이 정도 가격이면 신품 라이트 두, 신품 라이트 하나랑 휀더 하나, 뭐 범퍼 하나 이렇게 가면 후 가격은 납득이 가는 가격입니다. 근데 이건 이제 한번 이 차는 제가 직접 해보진 않을 텐데 헤이딜러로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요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에 차가주가 매각을 했는, 매도를 했는데, 혹은 이게 경매를 넘어갔거나 뭐 어쨌든 그런 일이 있었는데, 왜 이게 지금 날짜가 사월 일일이니까 사, 사 개월 정도 왜 안 팔렸는지, 혹은 잠깐 팔렸는데 다시 이 매물로 나온 건지, 혹은 뭐 딜러가 그냥 매입을 해서 타다가 파는 건지, 그 부분은 한번 헤이딜러로 확인을 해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요거는 지금 해보진 않겠지만 그 정도 필터링을 한번 해야 될 것 같아요. 어, 약간의 그런 게 궁금하긴 합니다. 십팔 년 이월식 예, 괜찮은 차. 자, 다음 차는 똑같이 삼이공 디 깡통인데 요거는 딱 봐도 다르죠?